생각이 이루어질 것이라 믿으면 그것은 이루어진다. 가장 어려운 일은 시작하는 것이다. 모든 꿈은 실현 가능하다. 우리는 그저 꿈을 실현시키는 방법을 찾으면 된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우리가 누군가를 행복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이다. 성공의 비결은 가장 평범한 것을 더 잘하는 것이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라. 새로운 것을 시도해보라. 성공은 실패에서 나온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것에서 배워 나아가라. 당신이 할 수 있다고 믿으면 당신은 그것을 할 수 있다. 강한 의지와 확고한 결심력으로 우리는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 단지 생각해 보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그것을 실행에 옮겨야 한다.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라. 그리고 운명은 당신의 손에 달려있다. 생각이 크면 가능성도 커진다. 우리는 항상 도전과 위험에 직면해 있다. 하지만 그것들은 우리를 더욱 강하게 만든다. 성공을 이루려면 당신이 하고 있는 일을 사랑해야 한다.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일은 당신이 가진 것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다. 당신이 현재 있는 곳에서 최선을 다하라. 그리고 당신의 가능성은 무한하다. 우리는 언제나 당신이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다. 돈을 벌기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기 위해 돈을 벌어라. 꿈이 있으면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라. 당신은 그 꿈을 이룰 수 있다. 성공의 열쇠는 지속적인 노력이다. 불가능한 것을 이루는 것은 매우 어려울 수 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는다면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만들 수 있다. 우리는 능력의 90%를 발견하지 못했다. 우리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아야 한다. 실패는 성공의 열쇠다. 모든 일에는 목적이 있으며 우리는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모든 일에는 규칙이 있다. 그 규칙을 따르면 성공할 수 있다. 성공은 가장 열심히 일하는 사람에게 돌아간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직접 설계할 수 있다. 그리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모든 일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있다. 우리는 단지 그것을 찾아야 한다. 가장 어려운 일은 자신을 이해하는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가장 중요한 일이다. 어려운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창의력이 필요하다. 그리고 창의력은 우리가 연습하면 키울 수 있는 능력이다.